금강마을 냉수 압력검사. 아주 미세하게 빠지고 있습니다. 지금 자, 코스모스 복도에서 난리 났습니다. 얘는 EN100은 반응하지 않는데 ENE 300은 여기 안에서 수치가 지금 올라오네. 이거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여기도 5, 60.
여기 한번 다시 여기.
많다. 여긴 빠지네. 여긴 80. 그지?
응.
오늘은 DS8000으로 청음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보시면 대성 특유의 소리가 있습니다. 근데 이 기계음이 싫어하시는 분들 계세요. 그래서 다른 장비를 많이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것도 요거 나름대로의 그 매력 포인트가 있답니다. 포인트를 잡는 데 있어서 이거는 이제 개인 스킬 유론입니다.
구분 되실까요? 아까 여기라고 그랬잖아. 벽으로 붙는데?
붙어요? 무조건 형 까봐요. 그런 것 같으면.
여기 사이인 것 같다. 사이. 도 좀 시켜주시고. 근데 이거는 이 물은 시간이 지나서 좀 오래 걸릴 거예요.
네. 오래 걸려요?
예. 어떻게?
몇 개월 걸려요?
아니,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물만 안 들어가면 난방만 돌리고 그러면은 한 달 안으로.
한 달 안으로?
네. 이게 지금 안에서 소리가 나이스하게 찾았습니다. 우후, 동배가 나이스하게 위치 찍은 데랑 오차범위 크게 없이 찾았습니다. 나이스.
저 꺼요.
지금 보면은 난방배관이 어떻게 돼 있냐면 여기에 배관을 꼽아놨습니다. 지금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난방에서 누수가 있어서 확인하러 왔는데, 와, 뭐지 이게? 난방을 X에도 꼽아놨어. 헐. 냉수. 자, 여기 금강마을 지금 현재 4.59, 58 압력 들어가 있고 47, 57.